그게 한국 돈으로 십만 원이야. 한국 돈으로 십만 원을 주면 일거리를 더 많이 줄 수 있고 배정을 더 늘려줄 수 있고 그럼 네가 돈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야.
어우. 어우.
그래가지고 오백 원을 송금을 했어.
어우.
좌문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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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일 밤 열 시에요. 어우. 아. 아. 아, 온몸에 그냥, 와, 온몸에다 그냥, 으아, 비소, 아, 순, 구토제, 호흡곤란제, 와, 머리통에 그냥 물, 물을 땀인 것처럼 쫙, 발, 머리, 손 젖을 정도로 화학무기 쏘고 있어요. 갑자기. 와, 아, 아, 온몸에다 통증제를 쏘고 있어요. 온몸에다.
안녕하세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비엠더블유 리뷰 얼리뷰입니다.
발, 손, 어깨, 머리 통증제를요.
여러분은 미래의 비엠더블유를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계신가요? 작년 노이어 클라세와 올해 씨이에스에서 공개한 비엠더블유 파노라믹 아이드라이브를 통해 우리는 미래의 비엠더블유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외부 치료죠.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적 화학무기. 아,
이처럼 직관적이고 인체공학적인 운전자 중심의 제어 경험이 다가올 비엠더블유의 핵심 가치 중 하나로 대두되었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드릴 더 뉴 아이엑스는 이런 미래의 가치들이 담겨진 차량입니다.
세 시부터
이천이십일 년 더 아이엑스는 비엠더블유 아이 브랜드 완성에 방점을 찍은 동시에 시장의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워진 순수 전기 플래그십 에스이브이 더 뉴 아이엑스는 다시 변화의 중심에서 앞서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타액제, 호흡곤란제, 어, 뒷골에다 쏘고요. 통증제를. 아, 얼굴에다 경, 근육통제 쏘고요.
길어진 주행 반거리와 더 빨라진 충전 속도, 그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한 더 뉴 아이엑스를 만나보겠습니다.
와, 와, 막 땀인 것처럼 근육통제를 이빨에 다 때려붓는 거예요. 아, 호흡곤란제, 수은, 타액제하고 막, 와.
비엠더블유 최신 디자인 컨셉이 입혀진 더 뉴 아이엑스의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질소가스로 숨을 산소가 안 들어오게 입에다 질소가스 때려 붓고,
프런트에는 전기 모델 특유의 패턴이 적용된 kidney grille 패널이, 그리고 이를 감싸는 iconic 로고가 어둠 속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와, 미친 새끼들, 나치 새, 나치 사이코 새끼들, 와,
Kidney grille의 라인과 조화를 이루며 세로 형태로 변형된 두 줄의 주간 주행등은 더욱 얇고 날렵해진 헤드램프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코막힘제 그냥
좌우로 길고 깊게 뻗은 프론트 디자인은 에스에이비다운 압도적인 규모감을 완성합니다.
이불을 덮고 있었어요. 살짝 온몸에다가 땀인 것처럼 쫙 쏘는 거예요.
사이드 디자인으로 시선을 옮겨보면 넓은 면과 뚜렷한 선, 그리고 눈에 띄는 사각형 아치 테두리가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발하고 얼굴하고 머리에다 뚝뚝 떨어질 정도로 화학무기를. 어, 발열제하고 막 지금 가스 바, 배에다 가스제 쏘고 막,
비엠더블유 에스에이비 모델 최초로 더 아이엑스에 적용되었던 flush door handle과 soft close 기능을 갖춘 frameless door는 사이드 디자인의 매력을 더해주는 포인트입니다.
아, 통증제, 와, 온갖 화학무기를 온몸에 젖을 정도로 화학무기를 때려 붓는 거예요, 지금.
리어 디자인에서는 후면으로 뻗은 리어 라이트가 정돈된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근육통제 어깨에다가 팔에다가,
가로형의 선 배치를 바탕으로 새롭게 설계된 리어 범퍼와 디퓨저, 트렁크 도어의 조화가 넓고 안정적이면서도 스포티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아, 배에다 가스제, 통증제,
이렇게 순수 전기 모델 더 뉴 아이엑스의 한 단계 진화된 디자인 철학을 볼 수 있습니다.
미친 사이코 새끼들, 아유, 변태 사이코 새끼들. 타액제 지금 침뱉게 타액제 수은, 어우, 팔, 팔, 지금 팔목하고 온 어깨에다가 통증제, 발목에다가 살인가스에, 와, 아이고 병신들, 아유, 육갑 지란대로 떨고 앉았네.
Flush door handle을 열면 더 뉴 아이엑스의 사이드 프레임에 적용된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소재가 먼저 눈에 띕니다.
아유, 아,
차체 강성 강화와 경량화에 강점을 가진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소재는 항공우주 분야와 비엠더블유 M 디비전에서 널리 사용 중인 소재입니다.
엉덩이에다가 지금 아우, 아우, 화학무기 수, 포, 수포제, 아우, 아우, 아우,
프레임을 넘어 안으로 들어서면 미래지향적인 인테리어 공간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호흡곤란제에다 얼굴에다 근육통제,
미니멀한 디자인은 모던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동시에 모든 인테리어 디테일은 운전자의 편의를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우, 와, 미친 사이코 새끼들, 아우,
하나로 우아하게 이어진 floating 비엠더블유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자를 향해 각도가 맞춰져 있습니다.
아우, 아우,
Air vent trim의 실버 디자인 액센트로 정돈된 무드, floating 타입의 센터 콘솔은 진보적인 이미지를 전달해줍니다.
아우, 아우,
마사지 기능을 갖춘 헤드레스트 일체형 M 다기능 시트에 앉아 등을 돌리면 파노라마 glass roof sky lounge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우, 아우, 온몸에다 근육통제 쏘고 있어요.
실내 공간 전체를 덮고 있어 컨버터블을 탄 것과 같은 개방감과 함께 충분한 햇살을 만끽할 수도 있고 한 번.
호흡곤란제하고 질소가스.
터치로 어둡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코막힘제, 수은.
넉넉한 legroom의 뒷좌석은 에스유브이답게 편안하고 여유로우며 순수 전기 모델이기에 그 공간감이 극대화됩니다.
와.
오백 리터 용량의 트렁크 공간은 일상생활에서부터 여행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와, 미친듯이 화학무기로 고문하네. 이 눈 빨개진 거 보세요.
사십 대 이십 대 사십 비율로 분할되어져 있는 시트는 큰 짐의 수납도 가능하게
화학무기 테러 얼마나 때리고 있는지 온갖 화학무기를. 아, 눈에다 경련제 쏘고 비소하고 거기다 물총, 물총 쏘듯이 쫙 쏴요.
이 모든 인테리어와 함께 다양한 익스테리어 페인트 톤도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Carbon Black Metallic, Arctic Lace Blue Metallic, Dune Gray Metallic까지 비엠더블유 홈페이지에 고르기에서 선호하는 컬러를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미친 사이코 새끼들. 발목에다 지금 쏘고 있어. 발목에다 쫙. 살인캐스. 어, 수은. 아,
비엠더블유의 미래를 한 발 앞서 보여주는 더 뉴 아이엑스.
아, 비소 청산가리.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뉴 아이엑스의 다양한 옵션과 함께 비엠더블유가 국내에서
미친 새끼들. 예. 나치 새끼들. 예.